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성에서 나온 넷북이 속도가 너무 느려 가지고 이것을 버려야 할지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지 수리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도 램도 2기가까지 밖에 장착이 안되고 이 모델이 나온 지도 기간이 꽤 됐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이 모델은 CPU가 아톰 CPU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OS는 윈도우 7 스타트 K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메모리도 2기가까지 밖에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분해를 해서 SSD나 이런 걸 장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지금 이 상태에 부팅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SSD를 장착하고 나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팅 시간은 약 1분 정도, 1분 좀 넘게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SSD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윈도우 설치를 하고, 그러면은 넷북을 분해를 해서 SSD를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SSD는 중고 SSD입니다. 이것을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1, 2, 3.
1, 1, 2, 3, 3, 1, 2, 3, 1, 3, 2, 3, 1, 1, 9.
자, 이렇게 분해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하드디스크를 제거를 하고 SSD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1, 2, 3.
SSD를 장착을 한 모습입니다. 이 모델은 소비자께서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업그레이드를 그냥 하시고 싶다 하셔서 SSD도 중고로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설치를 해가지고 부팅 시간이 얼마나 단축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용으로만 사용을 하신다고 하셔서 지금 윈도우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7 버전은 Start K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윈도우 7 버전은 Ultimate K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넷북에 SSD로 교체를 하고 윈도우 설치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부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팅 시간이 한 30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앞에 1분이 넘는 시간보다 훨씬 빨리 부팅이 되고 웹서핑용이나 인강용으로 사용해도 전혀 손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이 속도가 느리다고 버리지 마시고 SSD나 메모리를 업데이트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